복잡한 내용들이죠. 사무엘하는 우리가 개요를 말씀드릴 때 그랬어요. 1장부터 10장까지와 11장부터 24장까지를 나누어서 보아야 된다 그랬고, 11장부터 24장까지는 인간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그 인간 다윗이 어떻게 구원받는가를 볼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어제는 이제 16장에서부터 18장까지 읽으면서 압살롬이 예루살렘 입성에서부터 사망의 이야기까지를 보았고, 반면에 다윗이 도피에서부터 다시 승리하기까지를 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19장에서부터 21장까지를 보셨는데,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죠. 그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다윗과 그 죄의 뿌리를 끊어내는 작업, 그리고 그 정리하는 편으로 3년 흉년과 그 해결책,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19장에 다시 한번 가서 보시면은 1절로 8절 다윗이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그 모습인데, 압살롬의 죽음을 애도하는 다윗의 모습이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나오죠. 아들 이를 잃었다고 하는 그 슬픔에 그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다윗의 모습. 어떻게 봐야 될까요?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새 사람, 거기에 반역자는 옛사람, 그죠? 옛사람이 죽은 것은 마땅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그걸 아들로 표현하고 있으면서 그 아들에 대해서 애통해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 이런 모습이죠. 우리는 옛사람 마땅히 벗어버려야 되는데 그 옛사람이 벗겨져 나가면 그걸 애통해하고 있는 모습들인 것이죠. 그때에 그 요압이 다윗을 찾아가서 이제 그만 슬픔을 거두라고 간청을 하죠. 어떻게 되겠어요? 전쟁에서 열심히 싸워가지고 이기고 왔는데 그 이긴 자들에 대한 격려와 위로는 없고 오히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만 애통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들이 잘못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랬더니 이제 다윗이 정신을 차리죠. 그렇습니다. 다윗의 그 장점이라고 그러면 그 권면하는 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그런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설교를 통해서, 친구의 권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그런 귀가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정신을 차리고 이제 반역을 진압한 데 대해서 그들을 수고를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는데 압살롬을 추종했던 이스라엘의 그 열 지파, 압살롬에게 연연하지 말고 다윗을 모셔오자라고 이제 여론이 조성되죠. 그러나 정작 다윗 출신 그 유다 지파죠. 유다 지파는 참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독과 아비아달을 파송해가지고 그들을 설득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은 압살롬의 군장 아마사에게 특별 사면을 내리죠. 그리고 요압 대신에 자신의 그 총사령관으로 삼겠다고 약속을 하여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과 그 반대자들을 회유하고 있는데 요압은 그런 면에서 아픔을 겪어요. 요압은 그 왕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것처럼 이제 보이는 거죠. 그 까닭에 20장에 가서 요압이 아마사를 죽이는 사건을 일으키는데 참 안타까운 거죠. 다윗을 저주했던 시므이도 용서해 주고요. 그죠? 무죄하지는 않다 그러지만 처벌하지는 않겠다 그래. 나중에 솔로몬 시대에 가서 그 솔로몬의 경고를 무시했다가 죽임을 당하죠. 므비보셋의 자초지종을 듣고서는 이제 그의 종 시바가 거짓말했던 것이 밝혀지고요. 그러나 처벌하지 않고 재산을 므비보셋과 절반씩 나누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40절로 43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이 다퉈요. 그 이스라엘과 그 의견을 한데 나누지 않고 환궁하는 다윗과 그 권속을 거느린 유다 지파를 비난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은 열 지파의 분깃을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서로 싸우죠. 그때에 그 불량배 하나가 있어서 이제 그가 반란을 일으키게 되죠. 그걸 갖다 세바의 반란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참 세바의 반란을 통해서 또 한번 이스라엘이 다윗을 등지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20장에 오면 그 얘기가 가만히 나오죠. 20장 1절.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한 번 나누어진 마음은 다시 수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옛날부터 그런 얘기죠. 깨진 쪽박이라고, 그죠? 깨진 쪽박은 아무리 잘 기워도 물이 샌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 사울 왕을 세워주었던 그 사건들이 사울 왕과 함께 열 지파가 뭉쳐져요. 나중에 그것은 다윗 왕국을 통해서 통일되어지고 솔로몬 시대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를 이룬 것 같지만 이제 솔로몬의 아들 시대에 가면 또다시 나누어져서 그들의 뿌리가 바로 사울이었다고 하는 것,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의 그 모습으로 그려져 가고 마지막에 요랑시대에 가서 북쪽 이스라엘은 완전히 망해버리는 그런 그림의 그 씨앗을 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불량배 세바가 주동자가 돼서 반란을 일으키고요. 그때 군대 장관 아마사를 이제 다윗이 재촉하죠. 군대를 소집해서 그를 쫓아가라 그랬는데 아비새가 바로 이스라엘 족속이었던 군대 장관이었잖아요. 그랬었기 때문에 지체하죠. 그 지체하고 추격하지를 않아요. 그 과정에서 요압이 이제 아비새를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그 후에 요압이 세바가 도피한 성을 포위하는데 한 여인의 제안으로 사람들이 그 세바의 머리를 잘라 요압에게 줌으로써 세바의 반란이 진압되죠. 반란이 진압되자 다윗이 행정조직을 개편하고 아브넬과 압살롬과 아마사를 살해한 요압이 다시 군장의 자리에 올라요. 여러분, 이거를 그냥 사람 죽인 사람, 그 인간적인 그 인간의 그 삶, 그 인척 간의 복수에 의한 것, 이렇게만 보면 조금 좀 불합리하죠. 아니, 어떻게 그렇게 다윗은 요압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는가? 요압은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죽였는데 그게 사실은 친척지간이잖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그를 다시 군장의 자리에 올리는가, 그렇게 보지 마시고 여기서도 옛사람을 잘라내는 모습으로 보시면 돼요. 옛사람을 잘라내는 모습으로. 요압이 옛사람을 잘라내고 있는 모습들. 그 다음에 사독과 아비아달은 계속해서 이제 제사장의 직무를 이렇게 하게 해주는 것. 이게 이제 20장의 얘기고. 그래서 21장에 와서는 다윗의 그 사건의 정리편으로 보시면 돼요. 다윗의 사건의 정리. 1절부터 9절까지 보면은 사울의 죄로 인하여서 3년 동안 기근이 임하였다 그랬어요. 사울은 옛사람의 상징이라 그랬죠. 사단의 상징이고 세상의 상징이고, 그로 말미암아 3년 동안 기근이 있었다. 3년 기근. 시간적으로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였는지 잘 안 나타나요. 그걸 상징적 숫자로 보셔야 돼요. 결론적인 정리 부분이기 때문에 3년 이 세상의 최악의 기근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기근은 뭐죠? 그냥 비가 오지 않았다, 그것만 기근으로 보지 마시고 그 속에 뭐가 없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물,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 예. 옛사람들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와도 뭐하지 못한다? 그들이 그걸 진리로 받아들이지를 못하기 때문에 기근인 거죠. 죽는 거예요. 그들은 그래서 영원히 지옥에 들어가는 족속의 상징인 거죠. 바로 사울과 나중에는 북쪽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럼 남쪽 유다는 그들보다 나았습니까? 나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쪽 유다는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겠다, 축복하겠다 하는 그 언약의 말씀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다윗과 함께 맺은 다윗 언약 때문에 그 계보를 그대로 살려주셔서 징계는 할지언정 멸망시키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돌아가지만 거기서 다시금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들을 돌아오게 해서 스룹바벨 성전을 완성하는 그림으로 그들의 구원을 완성시켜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간구하자 하나님이 그에게 어떻게 요구합니까? 사울과 피를 흘린 그 집을 인함이라 그러면서 기근에 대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것이 10절부터 14절, 사울과 요나단의 가족들 7명을 내달라 그래요. 그죠? 7명. 7명이 7이라는 숫자, 이거 완전수로 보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다 내준 겁니다. 그러면 옛사람을 뭐 한 거예요? 다 멸절시키는 그 그림인 거예요.
그거를 보셔야 돼요. 그래야 뭐가 내려와요? 비가 내려오는 거예요. 하늘의 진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하늘의 진리가 내려와서 깨달아져야 옛사람이 그게 버려야 될 거구나라고 생각하고 옛사람을 멸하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진리와 생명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하면 우리가 옛사람과 새사람을 구별을 못해요. 성령을 받고 진리에 대하여서 귀가 열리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아갈 때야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 사울과 그 자손들을 멸할 마음들이 생긴다고요. 바로 그 일이 지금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누구였다고요? 그들은 다윗의 대적이었다고요. 그래서 15절부터 22절까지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를 거기다 보태서 그들의 참 얼마나 기골이 장대하고 강한지를 보여주며 그들을 물리친 영웅들의 공적을 치하하는 모습으로 이제 21장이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이제 22장부터는 찬송이 나오죠. 그래서 24장까지 해서 이제 마치게 되는데, 우리가 그 21장부터 이제 24장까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 백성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역사하는가를 보여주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완성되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손길들을 느끼는 사람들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로 다윗의 생애가 마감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생명을 가진 다윗의 후손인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울의 족속과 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옛사람과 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옛사람이 죽어나가는 걸 아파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진리의 말씀은 오셔서 그건 버려야 되는 거야, 그건 아니야 라고 계속 계속 말할 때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진리와 생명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중심을 삼아서 하나님께서부터 오는 큰 은혜를 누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귀한 종들, 시대를 밝히는 빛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역사 속에 있었던 글과 같은 이런 사람, 이런 싸움, 저런 싸움만 생각하면 우리는 결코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없는 자들이 됩니다. 결국은 아이고 그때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인간은 그렇고 그랬구나. 거기선 더 나은 자가 어디 있으며 더 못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우리는 다 죄인이며 우리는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어디 나은 것이 있으며 요압이 어디 나은 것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건 속에 진리를 담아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진리에 볼 수 있는 눈들이 열려지게 해주시고 귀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싸움들은 바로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싸움인 것으로 볼 수 있는 눈까지 열려서 오늘 내 속에 나는 무엇이 다윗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며 내 속에서 블레셋과 사울과 그 가족들의 역할은 무엇이었는가를 볼 수 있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려고 하는 진리의 중심에 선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녕 우리 심령 속에 비가 내려오기 위하여 우리는 옛사람들을 멸하도록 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진리와 생명의 말씀으로 깨달아 알아서 하늘나라의 놀라운 영광을 이 마지막 시대에 어둠 속에 비춰내는 세상의 빛들이 다 되고 어둠을 밝히는 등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일마다 때마다 시간 시간 분분 초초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옵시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자 하는 욕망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자 하는 간절함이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구정명절을 앞에 두고 우리 마음들이 진리 가운데 떠나지 아니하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인친척을 만나는 과정 속에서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 때문에 슬퍼하거나 기뻐하지 말게 하시고 진리 때문에 기뻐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강하고 담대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부탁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